예, 오늘은 5월1일 근로자의 날입니다. 공무원을 익셉트 제외한 나머지 이, 이, 하는 노동절이라고도 하죠. 어, 그런 날인데요. 오늘도 어쨌든 어쨌든 시사 영어 첫 번째로 어, 기로에 서 있다 어떤 결정을 내리는데 중퇴자한 어, 중차대한 에 응, 기로에 서 있다. 그래서 a critical 어 정숄, 정숄, JUNC TUR 이렇게 되고요. 정숄이라는 요 시점 단계 어떤 중차 대한 시점. at this juncture. 중차, 중차 대한 시점이다. 이렇게한 거죠. 중대한 기로에 서 있다. 첫 번째 예문이로는요 지금 우리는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기로라는 것은 어떤 시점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we are now standing at a critical juncture. We are now standing, 어서 있는 거예요, at a critical, critical uh, j u n c t u r e 이렇게 할 수는 standing at a critical junction. 두 번째로요, 미중 통상 마찰이 중대한 시점 단계에 있다. 미중 통상 마찰 그럴 때는 uh, the U.S. China uh, trade uh, dispute. 그래서 uh, 통, 통상 마찰 trade dispute라고 그러는데요. 디스퓨트는 어, 어, 분쟁 음, 반박을 하다 분쟁을 일으키다 논쟁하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더 US China trade dispute is at a critical juncture 또는 음, 음, trade dispute 그다음에 h a s reached the 어, critical stage 이렇게 해서 어, 통상 마찰이라고 할 때는요. trade dispute dispute라는 것을 쓴다 논쟁, 뭐 반박하고 자꾸 논쟁이란 것 자체가 서로 계속 반박하는 그런 개념이 되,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기로에서다라는 걸 해봤고요. 두 번째는요. 음, 어떤 기반이 되다, 어, 초석을 다지다 뭐 이럴 때 쓰는 말인데요. 코너스톤, 코너스톤, 초석 주춧돌 어, 그 건물에 보면은 그 모퉁이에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파운데이션 어, 스톤 이런 뜻인데요. 첫 번째로요. E.S.G.는 회사 성공의 초석이었다. E.S.G.는 회사 회사 성공의 초석이었다. 그래서 E.S.G. has been a cornerstone of the company's success. E.S.G. has been a cornerstone of the company's success. 두 번째 신뢰가 양 기업 간의 파트너십을 뒷받침한다. 뒷받침한다 그럴 때요. Underpin이라는 걸을 쓰는데요. 언더핀이라는 거는 미래의 번영을 위한 초속을 다지다 이런 뜻이고요. 어쩐 주장 등을 뒷받침하는 거예요. 뭐가요? 언더핀, 근거를 대는 거예요. 그다음에 어떤 벽을 보강하고 할때뭐 뭐, 버팀목이다. 이럴 때 뭐예요? 언더핀. 어, 그러니까 언더핀이 말 그대로 그 언더는 어떤 아래에서 핀을 박은 거든가. 밑에서 잘 버, 버티고 있다 이런 뜻인 거죠. 그래서 trust on the pin and the uh, partnership between the two com, um, companies 그래서 trust on the pin the partnership between the two companies 그래서 on the pin 뒷받침하다 이 얘기시죠. 우리 우리 세 번째 우리는 협상을 위한 토대를 놓았다, 토대를 놓았다 그랬을 때요. We have laid, LAY의 과거형이죠 Laid 놓았어요. The groundwork for uh, the negotiation. The groundwork g for, groundwork for 이렇게 이거래서 Groundwork for the negotiation. negotiation은 협상이죠. <laughs> 그래서 이걸 놓았다 그래서 so We have laid the groundwork for the negotiation. 초속을 다지다 그랬을 때트랭스으로어더 베이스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레이 앤라운드 워크 포더 퓨처 어 프로스퍼티 프로스퍼리티 프로스퍼리티 이렇게 하면요. 어 uh, 미래의 번영을 위해서 초석을 다지다. 그래서 프로스퍼리티는 번영. 미래의 플러스 퓨처 프로스퍼리티는 미래의 번영이라 거죠. 그렇게 할 수가 있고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요. 기여하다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 뭐 기여한다는 건 이제 공헌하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랬을 때 헌신하다 (contribute) to 또는 devote oneself to 이렇게 되는데요. 첫 번째에 보면 주주 가치 환원에 기여하는 것이 우리 경영진의 목표라는 겁니다. 그래서 경영진이라고 할 때는요. 매니지먼트 탑 매니지먼트 또는 이스큐티브 뭐 기업 조직의 경영진 이럴 때 매니지먼트 또는 이스큐티브를 쓰는데요 컨트리뷰팅 투더 리턴 리턴 환원하는 거죠 뭘 리턴 오브 주주 가치 환원 그래서 셰어 홀드 밸류 셰어 홀더 밸류 또는 Stockhold, e t o c k h o l d value의 어, 어 리턴 한 원에 기여하는 것이 is our top management goal 우리 탑 우리가 어, 경영진 최고 경영진들의 목표 goal입니다. 그래서 contributing to the return of the of uh, shareholder value is our top management goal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두 번째 예문으로는 아버지는 회사에 뼈를 묻을 각오로 일을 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어떤, 어떤 이를, 로 일을 했다 그럴 때요 보통 각오할하는요 어, determine, 고 d 요 e t e r m i n e 또는 r e s 어, o l v e s t 하다 이런 건데요 어, d e t e r m i n e 은 뭐라고 뭐를 어, 알아내다 어, 밝히다 이런 또 establish, 이렇게 뜻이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어떤 사건들을 어, 결정하다 어, 약정 확정하다 이런 뜻인데요 하나 예면으로는요, 어, an inquiry was set up to, the, set up to determine the uh, cause of the accident 그래서요. 그 원인을 밝히기 위해요. 조사단이 발족되었다. 그래서 뭐가 발족되다 이 숙사는 어 조사단이 발족 set up to determine determine 그래서 디, 뭔가를 어 밝히기 위해서 어 set up to 발족하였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하나 또 다른 예명으로는 update for the meeting has yet to determine yet to come 좋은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 가장 더 h e best yet is yet to come yet to come 오지 않았다 이런 거죠 아직 가장 좋은 날은 오지 않았다 yet to come 그래서 확정되지 않은 여기서는 확정돼 아직 그 미팅은 날짜는 확정되지 않았다 그래서 determine 이렇게 쓰는데요 my father worked with determination determination 이게 명사형이죠 어, 그 그렇게 해서 우리 아버지는 어떤 각오를 했는데요. 뭐 하기 위해서 devote his life to the company. 그래 devote to은 devote wants to 뭐 뭐에 헌신하다 그러는데 his life to the company 회사에 어어 어, 헌신하기로 어 뼈를 묻기로 어 determination 각오하였다. 그래서 devote wants to 어, 뭐 g e v e wants to 썸띵 그러면 h i n g 자신의 어떤 원스를 g something, 런 뜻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는 됐고요. 그요음에 미디 영어 e t h i 개만 하고 마칠게요. 아, 무슨 일이 있더라도 뭐 우리 그런 말이죠. 무슨 일이 있더라도 꼭 이건 해내야 돼. 또는 무슨 일이 있라도 포기해서는 안 돼. 뭘 때는 no matter what no matter what you may not give. Up. 무슨 일이 있더라도 no matter what you may not give. Up. 포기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웬만하면 시, 시, 어, 시작이 있으면 꼭끝을 맺지가 않으면 어, 뭐 훌륭하지는 않더라도 그러니까 그 끝을 맺을 수는 유시 유종 할수 있는, 유시유종, 할수 있는 음, 그런 음, 자세가 중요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할 때는 뭐야 no matter what, no matter what you must not give up 그런 음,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보장은 못해요 내가 100% 약속은 못하지만 어, 가능하면 그 음, 미팅에 참석하도록 노력해 볼게 뭐 이럴 때 쓰는 거죠 그래서 100% 약속 은 못해요 보장은 못해요 그래서 I can Uh, make any promise. I can t m a k e any promise. I can t m a k e any promise. 그 여지를 좀 남기는 거죠 n y promise. I c a a r a n t e e 같은 건데 i can t m a k e i t I can t m a k e any promise. I can t m a k e any promise. 이렇게 보장은 못해요 세번째 모든 게잘 진행되고 있나요? a k e any promise. I can make any p r o 이런 데서 와 가지고 아, 모든 게 어떻게 잘 진행되고 있어요? 뭐 이런 것 이런 거죠. 그래서 the is everything under control. is everything under control. 잘 통제하에 모든 게잘 진행되냐 이런 말이죠. is everything under control. is everything under control. 모든 게잘 진행되고 있나요? 네 번째 이런 건 처음 봐. 이런 건 처음 봐. 뭐 그게 이런 거어 어떤 스펙터클한 그런 어떤 광경을 봤다든지 할때 쓰는 말인 거죠. 여러 뜻이 있겠죠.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이게 좋을 때도 있고 어, 나 이런 사람 이런 상 이런 경우 처음 가까워. 막, 황당한 일 당했을 때도 이런 거 처음 보네. 어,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Anything은 의문문이나 부정할 때 쓰는 거. 그리고 something은 뭐요? 예 어, 보통 평서문때 많이 쓴다는 거 아시죠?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이런 모습은 처음 봅니다. 뭐이 anything이나 something은 뭐 특별한 해석은 아니고 우리말로 따지면 어떤 일, 어떤 일이 발생한 것 이렇게 보통 것, 어떤 것 이렇게 해석이 되죠. 이런 것, like 이런 것은, did like this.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다섯 번째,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 누가 당신이 올 줄은 상, 생각이나 했겠어? 상상도 못했어? 아, 어, 그런 거죠. 생각조차 못 했어. 이것도 역시 어, 좋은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나쁜 경우도 있을 수 있죠. 누가 후 우드루 우룹도 우룹도 그래서 어, 우드 해브가 우룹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런 그 발음을 할때 크우룹, 슈룹, 우룹, 마이룹 이렇게 표현을 해서 들을 줄은 알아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후 우룹 둔또쿠쿠 우룹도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 후루 또 후루 또 이렇게 생각도 못했다 이거죠. 그 깜짝 놀랐을 때요. 서프라이즈했을 때 여섯 번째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마세요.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마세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어, 참 어려운 얘기죠. 어, 처음부터 누가 약속 지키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는 사람은 거의 없죠. 어떻게 해다 보니까 인생 사리를 인생 사리가 어떻게 다 때로 됩니까. 근데 본의 아니게 not intentional하게 그 고의적 고의성이 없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마세요. 일단 뭘 하지 마. 약속을 하지 마세요. Don't make promise. Don't make promise. 어떤 거? 지키지 못할 약속. You can keep. You can keep 지키지 못할 약속을 Don't make 만들지 마라. 그래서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마세요. Don't make promise you can keep. Don't make a promise you can keep. Don't make promise you can keep 하면 되겠고요. 일곱 번째 정확히 짚고 넘어가자. 정확히 짚고 넘어가자. 그래서 어, 뭘, 어, 뭔가 대충 대충 뭐 건성건성 설렁설렁 넘, 넘어갈 생각 말고 어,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자 이거죠. 따질 건 따지고 원파인 원바이원 하나씩 잘해 어, 보자 이런 거죠. 그래서 let me get this straight. let me get this straight. 스트레이트는 쭉 펴는 거죠. 그래 서잘 정리를 하고 넘어갑시다. 대충 하지 말고요. Let me get this straight. Let me get this straight. 그래서 정확히 짚고 넘어가자. 여덟 번째. 마리아 쉽죠? 그렇죠. 뭐 마리아 쉽지. 뭐 어디 뭐, 뭐 좋은 대학을 간다든지, 뭐 돈을 많이 벌어오면 되잖아. 뭐 이렇게 얘기할때 마리아 쉽죠? <laughs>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음, 그 그것은 쉬워요. 뭐 that's easier. s a t d e r than Done. Said then done. 그래서 말하기 쉬워요. That's easier said. 뭐 하는 것보다. Then done. 하는 것보다는 말하기가 쉽죠. 실천하기보다 말하기 쉽다. 그래서 뭐죠? That's easier said than done. That's easier said t h e n done. That's easier said t h e n done. 말이야 쉽지. That's easier said t h e n done. That's easier said t h e n done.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아홉 번째 그냥 대사를 따라. 그냥 뭐 잘난 척하지 말고요. 그냥 대세를 따라갑시다. Just go with the flow. Just go with the flow. 그래서 f l o w 흐름이죠. 흐름, 흐름이니까 흐름을 따라갑시다. Just go with the flow. Just go with the flow. 그냥 대세를 따라가자 그런 말이야. 열 번째 좋아 한번 해보자. 자 그래요 이제 좋아 그거 뭐 이것저것 따질 시간이 있으면은 일단 시작을 해보자 뭐 그런 거죠. 그뭐 어떻게 되겠지 한 거죠. 좋아 한번 해보자. Alright, let's give it a shot. Let's g i v 하면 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이스라엘과 하마스 지금 뭐 협상이냐 어저 라파즈 공습 음, 공습이냐 그런데 지금은 뭐그 블링컨과 미국 그 외무장관이 가가지고 국무장관인가 가가지고 지금 막 협상을 이끌어내려고 하는데 어, 네타냐 뭔가 그 이스라엘 총리는 그 강경패 주변에 강경패 적들이 많아서 어~ 협상과 별개로 어~ 일단 마지막 그 하마스에 있는 어, 테러 잔치들을 어, 처단하겠다라고 지금 하고는 있댑니다 근데 어, 제 생각에는 그~ 음~ 여러 외국 어, 저기 노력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벌려놨는데, 지금 이제 와서 어, 여지껏 시작했는데, 아까도 끝을 맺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어떤 형태든 어, 정리를 하지 않을까, 공격을 하지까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오늘 밤까지 어, 그 확실한 하마스가 그 33명의 인질 석방을 어, 다 어, 원하는 숫자를... 결정을 안 해주면 공습을 하겠다고 일단 그 강경파들을 얼러주기 위해서라도 지금 했는지 실제로할 건지는 모르지만, 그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 또 기름값이 지금도 올라가고 있는데, 음 기름값도 많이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러네요. 그렇지만 또어 주식을 주식에서 관점에서 보면, 어 역시 그 한국석유, 한국 한국석유 같은 등등, 어 아이언 같은 것도 어, 또 한번 지금부터 조심스럽게 어, 조금씩 담아가는 것도 음, 나쁜 전략은 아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이미 이제는 합상으로 단계로 간다고 해서 지금 이틀인가 2, 3일 정도 계속 어, 좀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어, 근데 뭐 이제 더, 더, 더 떨어질 일은 없는 거죠. 합상하면 끝나는 건데 만약에 어, 네타냐언가 또 어, 또라이짓을 해가지고 공격을 한다면은 어, 다만 10%든 20%라도 또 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음, 그렇고 세상은 벌써 또 어, 앞달이 4월에서 4에서 5월로 바뀌 었습니다3분지 어, 일이 어 2024년도 흘렀어요. 예, 어, 항상 어, 겸손한 마음으로 어, 인생 을 겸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같이 있고 복되게 지냈으면 합니다. 무의미하게 지내는 것보다요. 음, 다음에 또 뵙죠. 시우레터.